아, 여기 지금 미러를 통해서는 안 보여요.
하지만 실상은 트럭의 바로 양옆에 나란히 세워져 있는 차량들.
그러네.
차량이 나란히 운행하게 될 때 일반 운전자는 화물차가 잘 보이지만 화물차 운전자는 사각지대에 들어온 차량을 확인할 수 없습니다.
그러네.
이 위치가 가장 위험한 사각지대입니다.
음.
그나마 운전석에 가까운 좌측은요, 숄더 체크를 통해 확인이 가능하지만
네네네.
네.
거리가 먼 우측은 이마저도 어려운데요. 때문에 대부분의 사고가 대형 트럭의 우측, 트럭 오른편에서 나란히 달릴 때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오. 아.
문제는 사고 후 그대로 승용차를 밀고 가는 경우에도 트럭 운전자는 사각지대에 있는 승용차를 볼 수 없기 때문에 트럭 우측 사각지대 사고가 굉장히 위협적이라는 겁니다.
아.
음.
이러한 사고를 줄이기 위한 방법은 없는 걸까요? 우측 사각지대의 위험성을 줄이기 위해 차량의 측면에 센서나 카메라를 설치하기도
어.
따로 다는군요.
하는데요.
조수석 쪽이 안 보이고 사각지대가 걸린 경우가 많거든요. 승용차들이 이렇게 끼어들거나 그러면은 상당히 위험한 부분이 많아서 설치하게 됐습니다.
실제 우측 사각지대 사고 후 측면 확인 센서를 설치하게 됐다는데요. 효과는 어떨까요? 화물 트럭의 우측을 나란히 주행하는 승용차. 자, 우측 사이드 미러에는 잠시 보였다가 곧 사라졌어요.
안 보이죠?
이 승용차가 트럭 바로 옆을 달리고 있지만 우측 사이드 미러에는 차량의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음. 어.
음, 그러네, 그러네.
하지만 모니터를 통해 사각지대에 있는 차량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음.
이때 우측 방향 지시등을 켜면 경보음까지 울려서 사각지대에 차가 있다고 운전자에게 알려줍니다. 하지만 이런 보조장치가 우측 사각지대 사고를 백 퍼센트 막아주는 안전장치는 아닙니다.
모든 운전자는 화물차의 사각지대를 인지하고 신속하게 빠져나가거나 속도를 줄여 사각지대를 벗어나는 것이 안전하겠습니다.
빨리 지나가야겠네요.
네.
대형 트럭 우측 사각지대 사고, 대형 트럭의 오른쪽을 나란히 지나고 있다면 재빨리 사각지대를 벗어나는 게 사고에서 벗어나는 첫 번째입니다.
아.